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크 영어회화 저자 오영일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고요. Day one 물을 마시다 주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어민 음성 바로 들어볼게요.
이를 닦다,
Brush one's teeth. Brush one's teeth.
방 청소하다,
Clean the room. Clean the room.
빨래하다,
Do the laundry. Do the laundry.
물 마시다,
Drink water. Drink water.
과일을 먹다.
Eat fruits. Eat fruits.
네, 잘 들으셨나요? 그럼 간단하게 어, 발음이랑 청크로 재밌게 문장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를 닦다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잘 보이시죠? Brush one's teeth. 여기서 one's가 뭘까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One's. 소유격이죠. 그래서 my, 나의, 아니면 your, 너의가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이렇게 붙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소유격으로 my 혹은 your가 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어, 나는 이를 닦는다 라고 말한다면 나의 이니까 I brush my teeth. 그러면 당신의 이면은 언제 쓸까요? Don't가 어울리겠네요. Don't brush your teeth. Don't brush your teeth 라고 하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세 번째 칸에 빨래하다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빨래하다. 이 발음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우선은 들어보겠습니다.
Laundry,
Laundry.
laundry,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입이 있고요. 여기 이제 이가 있는 거죠. 윗니 그리고 아랫니. 바로 이 부분이 이제 L 발음인 거죠. 혀가 이렇게 닿아주는 거죠. 윗니 바로 뒤에. 자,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 라. 자, 다시 들어볼게요.
laundry,
Laundry.
laundry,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실까요? 라, 라. 입 천장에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laundry. 그리고 이제 물을 마시다가 있는데요. 아, 물론 여러분들이 어렵진 않지만 영국이랑 미국 발음이랑 차이가 있습니다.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우선은 미국 발음
water,
water.
water,
자, 영국식입니다.
Water,
Water.
Water. 어때요? T 발음이 훨씬 더 강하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문장을 같이 만들어 볼까요? Let's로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뭐뭐 하자. 뭐의 줄임말이죠? Let us. Let is는 아닙니다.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할까요? 우리 물 마시자. 제가 번호를 적어드릴게요. Let's 그리고 drink water. 한 번 더 해볼까요? Let's drink water. 자, 그리고 다른 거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할까요? 나는 이 닦을 거야. 뭐뭐 할 거야. 세 번째 있죠? 자, 그러면 I will brush my teeth. 한 번 더 해볼까요? I will brush my teeth. 나 이 닦을 거야. 라고 쓰면 되겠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Don't로 갈게요. 오늘 빨래하지 마 라고 한다면 don't do the laundry. 오늘 today. Don't do the laundry today. 오늘 빨래하지 마 하고 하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단어가 아닌 덩어리로 연결하면 누구나 쉽게 문장을 만들고 말할 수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야심차게 어, 준비한 건데요. 여러분들 눈을 감고 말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영어로 두 번씩 대답하시면 돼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눈 감아주시고요. 눈 뜨면 안 돼요. Number one. 우리 방 청소하자. 우리 방 청소하자. 두 번씩. 자, 이 번. 난 이 닦을 거야. 자, 삼 번. 물 마시지 마. 자, 사 번. 난 아침에 물 마셔. 난 아침에 물 마셔. 마지막 오 번입니다. 난 매일 방 청소해. 난 매일 방 청소해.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자, 눈 뜨셔도 돼요. 자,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일 번은 뭐였죠? 방 청소하자. Let's clean the room.
그리고 이 번은 난 이 닦을 거야. I will brush my teeth. 삼 번은 물 마시지 마. Don't drink water. 네 번째는 난 아침에 물 마신다. I drink water in the morning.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난 매일 방 청소한다. I clean the room every day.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도록 블라인드 테스트를 중간중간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스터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매주 청크 영상 제가 업로드 해드리면 같이 문장 만들어서 만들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어, 댓글로 여러분들이 직접 배웠던 청크로 문장 만들어서 꼭 올려주셔야 되고요. 마음에 드는 댓글에 좋아요 또는 공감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매주 스타벅스 쿠폰 이벤트도 있으니까 즐겁게 같이 스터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원어민과 함께하는 영상까지 끝까지 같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방 청소하자.
Let's clean the room. Let's clean the room.
과일 먹자.
Let's eat fruits. Let's eat fruits.
난 이 닦을 거야.
I will brush my teeth. I will brush my teeth.
과일 먹을 거야.
I will eat fruits. I will eat fruits.
방 청소하지 마.
Don't clean the room. Don't clean the room.
빨래하지 마.
Don't do the laundry. Don't do the laundry.
물 마시지 마.
Don't drink water. Don't drink water.
난 매일 방 청소해.
I clean the room every day. I clean the room every day.
난 아침에 물 마셔.
I drink water in the morning. I drink water in the morning.
난 매일 과일을 먹을 수 있어.
I can eat fruits every day. I can eat fruits every day.